예, 안녕하세요. 부세알람의 십 분 세금 이야기입니다. 예, 이번 시간에는 음, 우리 이제 길음, 예, 롯데캐슬, 예, 클라시아, 예, 이것도 지금 사월 정도에 좀 분양이 좀 나올 것 같네요. 그래서 그 모집 공고 전에 뭐 여러 가지 자격 조건하고 분양가 이런 거 좀 한번 짚어보고요. 예, 미리 이제 이거 준비하시는데 좀 참고가 되셨으면 해서 이렇게 좀 올려드립니다. 어, 일단 요것도 이제 강북 쪽에서 이제 나오는 거고요. 이제 길음역 근처인데, 예, 또 좀 한창 그 청량리역 쪽에 우리 그 롯데캐슬, 그리고 한양 수자인 일구이, 그리고, 음, 그쵸, 효성 해링턴, 예, 그쪽 나오는데, 예, 이쪽도, 어, 좀 많이 좀 관심의 좀 대상입니다. 현재, 어, 한 열아홉 개 동으로 돼 있고요. 한 이천여 세대로 이제 구성이 될 거고요. 한번 좀 내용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일단 길음 롯데 클라시아는, 예, 이렇게, 어, 예, 예, 단지는 이제 이런 식으로, 예, 이제 좀 생길 거다, 뭐 이런 내용으로 보시면 되고요. 한번 조감도 간단하게 볼게요. 좀 몇 장이 있어서 한번 가져왔습니다. 예, 이렇게 조감도가 좀 나와 있고요. 예, 야경은 좀, 예, 이쁘네요. 예, 그러면 조건들 한번 알아볼게요. 예, 길음 롯데캐슬 일단 클라시아 같은 경우는 어, 일단 단지명은, 예, 롯데캐슬 클라시아로 이제 정해졌고요. 그리고 공급 위치는, 예, 성북구 길음동 오공팔 다시 일육일원인데 여기 이제 길음역, 예, 근처로 많이 좀 홍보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사업 형태는 이거 재개발이고요. 이 시행사는, 예, 길음 제일 구역 재정비 촉진구역, 예, 주택재개발 정비사업 조합입니다. 예, 이분들이 이제 사업 주체입니다. 예, 사업을 하시는 거예요. 자, 공급 규모는 이제 열아홉 개 동이고요. 열아홉 개 동이고, 이제 총 이천여 세대가 공급이 되고, 지하 육 층부터, 예, 지상 삼십칠 층까지, 예, 요즘은 아주 고층으로 쭉쭉 올라갑니다. 그리고 이제 이 중에서 이천여 세대 중에서 일반 분양은 육백삼십칠 세대가 일단 배정이 될 거고요. 예, 여기서 임대 아파트도 있습니다. 임대 물량은 한 삼백오십일 세대 이렇게 돼 있고요. 예, 이 중에서 이제 조합원에서 <clears throat> 조합원에 배당된 게 천사십일 세대가 있습니다. 그래서 일반 분양은 요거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육백삼십칠 세대. 자, 그리고 이제 공급 위치 한번 볼게요. 공급 위치는 여기 이제 길음역이에요. 길음역 근처. 예, 길음역 근처로 좀 많이 홍보를 하고 있고요. 예, 요렇게. <laughs> 예, 음, 홍보 자료에도 이렇게, 이렇게 길음역 근처라고 이렇게 좀 홍보를 하고 있습니다. 예, 좀 역세권이라는 거죠. 자, 그리고 공급 세대수 한번 볼게요. 제가 이제 공급 세대수 기준으로 해서 이제 특별 공급 같은 걸 좀 시뮬레이션을 좀 돌려봤습니다.
아, 일반 분양이 이제 육백삼십칠 세대가 되고, 아까 임대는 삼백오십일 세대죠. 이거는 이제 먼저 나오진 않을 거예요. 이제 일반 분양 먼저 진행할 것 같고, 예. 자, 이제 요거는 뭐냐면은 전체 육백삼십칠 세대 중에 제가 이제 한번 그 신혼부부랑 다자녀, 노부모 부양 기관추천, 예, 이렇게 한번 돌려봤습니다. 근데 이게 이제 구억 이하고 뭐 이 정도로 이제 잡히면 나올 것 같아요. 이 정도 물량으로 잡힐 것 같다. 예, 그러니까 이제 참고하세요. 신혼부부가 조금 더 늘어날 수도 있을 수도 있는데 어쨌든 이 정도 수준에서 예, 이제 나올 것 같다는 예상입니다. 나중에 공고 나올 때 한번 확인해 보세요. 아, 그리고 어, 참고로 이제 임대 아파트, 임대 이제 뭐 이게 임대 아파트로 나오게 되면은 이걸 일단 제가 한번 삼백오십일 세대로 한번 또 이것도 돌려본 거예요. 예, 신혼부부, 다자녀, 노부모, 기관, 일반 분양 이렇게 나올 것 같다. 예, 이 정도 나올 것, 나올 듯 합니다. 예, 그래서 아주 임대 아파트, 예, 좀 준비하시는 분들은 또 일단 참고하시고요. 어, 그리고 참고로 이제 오구에이 타입, 이게 뭐냐면요. 음, 요거 신청하실 때 여기 좀 눈여겨보라는 거예요. 뭐냐, 공고 나오면. 왜냐면 이게 조합원이 많이 가져갔어요. 보통 이제 재개발이나 재건축이나 이제 좀 일단 좋은 쪽은 조합원이 먼저 많이 좀 배당이 되고 많이 가져가거든요. 그리고 팔십사 타입 같은 경우는 팔십사 에이, A 타입, 예, 팔십사 에이 타입, 이것도 예, 조합원에서 제일 많이 가져간 타입입니다. 예, 팔십사 에이, 오구에이, 예, 참고하시고요. 그리고 일단 클라시아 할 때 예상 분양가 한번 볼게요. 예, 예상 분양가는 일단, 어, 일단 오구 타입은 한 이십, 전용률 칠십오 퍼센트 했을 때 한 이십사 평형 보시면 되고요. 팔십사 타입은 한 삼십삼에서 삼십사 평형, 그리고 일일일 타입은 한 사십오 평형으로 보시면 되는데, 예, 좀 많이 지금 얘기되는 게 이천만 원 초반대로 얘기하고 있어요. 이천만 원 초반대. 예, 그래서 그거 기준으로 해서 제가 한번 그 낮은 층하고 이제 고층도 있으니까 그냥 한번, 예, 러프하게 한번 잡아봤어요. 이천백으로 했을 때 분양가가 한, 예, 어, 오구, 이십사 평형은 한 오억대로 나올 것 같고, 예, 삼십삼, 삼십사 평형은 한 칠억대. 예, 그래서 여기는 아마 특별 공급은 제가 한번 시뮬레이션 아까 위에 돌린 거 있죠? 그 정도 물량으로 좀 배당이 되지 않을까, 예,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제가 이거는 이제 한번 비교를 하는 건데요. 음, 우리 청량리 쪽은 이천육백 정도로 아마 평균 나올 것 같긴 해요. 근데 물론 이거 평형수는 거긴 더 전용률이 낮기 때문에, 예, 이거보다 이게 팔십사 타입은 삼십육 평형으로 될 거예요. 근데 일단 개략적으로 그냥 보통 다른 아파트에서 만약 그쪽에서 이제 이 정도로 나오면 이천육백이 나오면은 그 분양가 한번 그냥 비교해서 보시라고 한번 넣어봤습니다. 이건 그냥 참고만 하세요. 한 이 정도 수준으로 이거보다 더 낮게 나올 수도 있고요. 예, 참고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일단 일 순위 조건 알아볼게요. 일 순위 조건은 일단, 어, 입주자 공고일 기준으로 서울시 일단 거주, 당연히 거주자, 경기도 인천 만 십구 세 이상, 예, 거주자가 좀 자격이 될 거고요. 그리고 물론 이제 이거 세대주 조건 만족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공고 전에 미리 좀 준비하셔야 되고요. 예, 일단 그 팔 호 제곱미터 이제 뒤에 나오지만은, 예, 이하는 이제 백 퍼센트 가점제예요. 그리고 일 주택자도 이제 청약은 가능한데, 예, 추첨제 대상이 됩니다. 그리고 과거 오 년 이내에 당첨 사실이 없는 세대여야 되고요. 그리고 혹시 재당첨 걸리는지 이거는 한번 신청인 분이 전에 당첨된 사실이 있다면은 한번 아파트 튜나 이런 데 한번 돌, 들어가서 한번 체크하시면 나옵니다. 그리고, 어, 청약통장은 청약예금, 예, 청약부금, 부금 팔십오 제곱미터 이하, 예, 이십사 개월 경과돼야 됩니다. 그리고 예치금 조건도 만족해야 되고 주택청약종합저축 또한, 예, 같은 조건입니다. 어, 이렇게 보시면은, 어, 지금 제가 이제 그 형, 어, 공급되는 타입이 오구 타입, 팔사 타입, 일일이 타입, 이게 전용 면적입니다. 그래서 이제 요거 두 개를 이제 신청하실 분들은, 예, 서울 기준으로는 서울은 삼백만 원, 예, 지금 만족하시면 됩니다. 예, 지금 기준 공고일 기준으로, 예, 이건 기타 광역시 해당이고, 만약에 경기도, 인천광역시는 이백오십, 예, 경기도는 이백인데, 아, 이분들까지 순위가 갈지 모르겠어요. 예, 그리고 일일이 타입은 어디에 들어가죠? 예, 서울은 천만 원 정도 있으셔야지, 예, 청약 자격 조건이 됩니다. 예, 그러니까 통장 그 예치금 잘, 특히 청약 예금 가지고 계신 분은 이거 공고일 전까지 좀 해놔야 되거든요. 제가 이런 거 청약 예금 한번 참고하세요, 보실 분들은. 그리고 비록 이렇게 주택이 있다고 해더라도 이제 주택으로 보지 않는 경우가 있습니다. 소형 저가주택 이런 거 제가 이거 영상에 달아놨으니까, 예, 참고해서 보시면 되고요. 예, 오늘 처음 오신 분들은, 보시는 분들은, 예, 예, 이제 구독 눌러 보시면은, 예, 제가 올려놓은 내용들 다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일단 클라시아 공급 방식을 한번 볼게요. 예, 일단 여기도 서울도, 여기 투, 여기도 투기과열, 예, 청약과열, 예, 다 이제 포함되기 때문에, 자, 보기, 볼게요. 예, 일단 전용 면적 이제 팔십오 제곱미터, 아까 오구 타입, 팔사 타입이 되겠죠? 예, 백 퍼센트 가점제 대상입니다. 그리고 전용 면적 이제 팔십오 제곱미터 초과 일일이 타입이죠. 예, 사십오 평형. 이건 오십 퍼센트 추첨, 오십 퍼센트, 아, 오십 퍼센트 가점, 오십 퍼센트 추첨제. 그리고 공급 방식은 일단 가점제 대상에서 이제 무주택자 위주로 일단, 일단 돌죠. 그래서 떨어지신 분하고 이제 추첨제 대상은 뭐냐면은 이제, 어, 음, 일단 칠십오 퍼센트를 일단 무주택자한테 먼저 공급합니다. 그리고 나머지 이십오 퍼센트 남은 걸 가지고 무주택자랑 일 주택 조건 가지고 계신 분 있죠? 일 주택자. 그런 분들, 예, 이제 입주 가능일부터 육 일 이내 이제 처분 조건이라 서약서 같은 걸 해야 돼요. 예, 그런 거 아마 아파트 투유 나중에 신청하실 때 보면은 이렇게, 예, 클릭하게 돼 있어요. <laughs> 예, 그런 조건으로 해야지 이제 자격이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예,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청약 가점제는 이제 무주택 기간 점수, 뭐 부양가족 점수, 입주자 저축 가입 기간 점수가 있는데요. 이 내용은 오늘 처음 접하시는 분들은 제가 이거 별도 영상 달아놨어요. 이거 보시면은, 예, 가점제 계산하는데, 예, 이제 불이익이 없어야겠죠. 예, 제대로 알고 잘 넣으셔야 될 테니까, 예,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여기에 이제, 어, 청약할 때 관련해서 이제 만나이 계산하는 게 많이 나와요. 요 내용도 한번 보시면은, 예, 이거 평생 도움이 되실 겁니다. 이 계산법 알아놓으시면은. 그리고 다음으로 클라시아 이제 청약 신청은 어떻게 하느냐. 예, 이거 뭐 단지 내 이제 그, 예, 단지 내 사진이고요. 음, 예, 조감도 사진입니다. 예. 그리고 일단 일 순위는 서울시 일 년 이상 거주자. 이거 예를 든 거예요, 제가. 신청일. 만약에 특별공급은 이전에 나올 거예요. 바로 전, 한 사월 구일 날 나온다 그러면은 일반공급 일 순위는 일 년 이상 거주자한테 이제 먼저 신청을 받습니다. 그리고, 어, 이제 그 다음 날 아마 이제 일, 서울 일 년 미만 거주자하고 경기 인천 거주자들 받을 건데요. 근데 예비 입주자까지 모두 만땅으로 찼다 이러면은 다음 날 신청을 받지 않게 됩니다. 그러니까 뭐 청약이 많이 몰리게 되면은 다음 날 이제 그 기회가 없을 수 있다, 이렇게 참고하시고, 예, 물론 신청은 음, 이제 국민은행 가입자는 국민은행에, 그리고 국민은행 아닌 다른 은행 청약통장 가입자는 아파트 투유에서 하고요. 그러니까 노약자나 이런 분들한테는 별도로 은행에서 이렇게 좀 해주는 게 있어요. 인터넷 불능이신 분 이런 거 감안해서 이런 거 제가 이제 공고문 제대로 나오면은 그때 공고문 기준으로 다시 한번 정확히 다들 짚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중도금대출 한번 알아보죠. 예. 그 이게 뭐냐면은, 음, 그 구억 이하래도 구억이면 중도금 대출은 되는데 이제 나올 거예요. 나오긴 할 텐데 이제 이게 이제 좀 명확치가 않아요. 그래서 이걸 아마 지금 사업 주체에다 물어봐도 명확히 답변을 못 줄 거예요. 근데 이제 공고문에 이런 식으로 써 있을 거예요. 아마 신용 등에 따라서 대출 축소 뭐 불가할 수도 있다. 뭐 기존의 대출 여부에 따라서 이제 이런 내용이 있을 거고, 그래서 요거는 제가 그런 거 감안해서 지금 우리 청취자님들 신청하실 분들 여기다 한번 내용 한번 보세요. 도움이 되실 거예요. 요즘 엘티브이나 이런 거 소득 조건 관련해서 한번 제가 뒤에 뭐 이렇게 계산하는 방법 한번 보시면은 그거로 한번 어느 정도 계략적으로 한번 가늠은 되거들 거예요. 한번 예 참고해서 보시라고 제가 좀 이렇게 올려놨습니다. 영상은.
그리고 이제 클라시아 이제 견본주택 한번 보겠습니다. 예, 견본주택은 어, 이렇게 그 서울시 이제 성북구 길음동, 예, 구사공 다시 이 번지, 예, 길음역, 예, 구 번 출구 쪽으로 나가면 됩니다. 예, 그리고 미아 사거리 뭐 사 번 출구나 이제 길음역이 조금 더 가까울 듯 싶어요. 예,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지금은 제가 오늘 말씀드리는 거는 음, 예, 그거죠. 아이고. 지금 입주자 모집 공고 전에 이제 그 대충 이제 그 자격 조건하고 이런 걸 미리미리 이제 준비하시라고 제가 이제 올려드린 거고요. 제가 이제 공고 이제 나오면은 그 기준으로 또 정확히 좀 올려드립니다. 예, 그 내용을 참고하시면 되고요. 예, 어떻게 좀 도움이 되셨나요? 예, 도움이 되셨다면 예, 구독, 예, 추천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이제 구독 눌러 놓으시면은 제가 계속 이런 거 지금 공고 나올 때 바로바로 업데이트 해드리니까요. 공, 공고문 조건으로, 예, 그럼 좀 많이 좀 도움이 되실 거예요. 예, 일단 참고하시고요. 예, 부세알람의 십 분 세금 이야기였습니다. 저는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